샬롬. 이십일 목요일 느헤미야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왕궁에서 술관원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술관원은 왕이 가장 신뢰하는 사람에게 맡기는 고위 관직이죠. 왕의 독살을 막는 중요한 직책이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느헤미야는 대성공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절에서 삼 절 느헤미야의 형제 하나니가 예루살렘에서 와서 소식을 전하는데요. 사로잡혔다가 남은 자들이 환난을 당했고 능욕을 받고 있고 예루살렘 성벽은 무너지고 성문은 불탔다고 전합니다. 느헤미야는 한 번도 예루살렘에 가본 적이 없었어요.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부모 밑에서 태어난 이 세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 절 말씀을 보면 며칠 동안 슬퍼하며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어요. 자기가 가본 적이 없는 예루살렘, 만난 적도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통곡하는 것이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도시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면 느헤미야가 기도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크심을 고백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자백하고 있어요. 육 절에서 나와 내 아버지 집이 범죄하였다라고 하죠. 다른 사람들의 죄를 자기의 죄처럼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진정한 중보 기도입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면요. 어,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이 사람 앞에서, 이 사람은 누구입니까? 아닥사스다 왕이죠. 느헤미야가 기도한 건 사 개월 동안입니다. 사 개월 동안 느헤미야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어요. 그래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매달렸어요. 그리고 때가 되자 왕 앞에 나아가서 은혜를 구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무너진 것을 보고 통곡할 수 있어야 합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무너진 성벽 이야기를 듣고 며칠 동안 울었어요. 우리 주변에 무너진 것들이 많이 있죠. 무너진 신앙, 무너진 교회, 무너진 생활. 그걸 보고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할까요? 불쌍하네, 안 됐네, 이렇게 하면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느헤미야처럼 울어야 합니다. 그들을 위해 금식하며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니-, 느헤미야처럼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사 개월 동안 기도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어요. 조급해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모두 때가 되면 이루실 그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통곡하며 기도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조급해하지 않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